아, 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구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소식은 위믹스 staking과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일단은 위믹스 공식 트윗에서 위믹스 staking 일정에 대한 어, 뭐 세부적인 공지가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뭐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자면은, 자, 일단은 출시 일정은 일월 육일 공두 시 지엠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그리니치 시간을 기준으로 말을 한 것이고 한국 시간으로 바꾸자면은 오전 열한 시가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믹스 staking은 어디서 하는가? 바로 위믹스 월렛 어플에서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믹스 staking을 진행하실 분들은 위믹스 월렛에 본인의 위믹스 토큰을 옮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 몇 가지 있습니다. 바로 target staking amount가 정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위믹스 수량 천오백만 개 분만 staking으로 묶이는 것이지 그 양을 초과하는 만큼의 위믹스는 staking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위믹스 staking이 열리자마자 staking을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왜냐하면은 다른 누군가에 의해서 위믹스 물량 천오백만 개가 staking 된다라면은 나는 그 이후에 staking을 하지 못하니까요. 자, 그리고 이번에 위믹스 단일 staking 같은 경우에는 lock-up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즉, 본인이 원할 때 출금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내일 오전 열한 시에 위믹스 월렛 어플을 통해서 위믹스 단일 staking을 진행할 수 있으며 선착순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staking 하는 게 보다 안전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staking을 해제할 때 별도의 제약 같은 것은 없고 수수료도 따로 나가지 않는다. 예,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위믹스 재단 측의 공지 이후로 많은 분들이 실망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니, 위믹스 staking이 lock-up으로 나와야지 위믹스의 가격이 오를 텐데 왜 lockup 되지 않고 자유자재로 위믹스를 출금할 수 있는 staking을 내놨냐, 아, 좀 실망스럽다 라고 많이들 말씀하고 계신데요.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위믹스 재단 측 입장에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위믹스 같은 경우에 문제가 뭡니까? 유통량이 너무나 적습니다. 위메이드에서 가지고 있는 위믹스의 물량이 대략적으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위믹스 천오백만 개 분의 위믹스 물량이 묶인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시중에 유통되는 위믹스의 물량은 더욱더 없어지겠죠. 마르겠죠. 즉, 위믹스의 유통량이 너무나 애초에 적었기 때문에 lock-up으로 위믹스의 유통량을 더 잠그는 것은 위믹스의 플랫폼적인 지향점과는 약간의 괴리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궁극적으로 더 큰 플랫폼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유통량이 확보가 돼야 됩니다. 유통량이 있어야지 거래가 더욱 빈번하게 일어나는 거고 가격에도 안정성이 부여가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안 그래도 위믹스 물량이 없는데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천오백만 개까지 묶이게 된다. 이러면 위믹스 재단 측에서 그리고 위메이드 측에서는 조금 리스크라고 판단을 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staking이 lock-up이 되는 staking이 아니라 이렇게 자유자재로 입출금을 할 수 있는 그러한 staking으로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이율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말씀이 많으시거든요. 이율이 적을 것 같다, 뭐 이율이 뭐 높을 것 같다 이런 사람은 별로 없고 적을 것 같다라고 예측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그거는 정말로 예측에 불과하죠. 적을 것 같다라는 거는 어떠한 오피셜에 근거한 생각이 아니라 우리들의 느낌이거든요. 괜히 이게 lock-up 되는 게 아니니까 이율이 좀 적을 것 같다라는 그냥 느낌에 불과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율과 관련된 부분은 우리가 위믹스 스테이킹 출시가 돼야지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느낌만으로 이율을 판단하는 것보다는 내일 진짜 이율을 보고 우리가 어떠한 판단을 내려도 늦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staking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궁극적으로 위믹스의 플랫폼적인 면모는 이제부터 시작인데 지금 이 staking으로 개수를 늘릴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좋은 것 아닌가, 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staking을 단기적인 펌핑의 재료로만 보지 마시고 중장기 투자를 위한 어떠한 수단으로, 하나의 수단으로만 좀 생각하시는 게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마디로 위믹스 스테이킹 이율은 나오기 전까지 모르고 위믹스 staking은 위믹스가 가지고 있는 호재 중에 극히 일부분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믹스 단일 staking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조금 간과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airdrop입니다. 자, 과거의 위믹스 시월 십이일 날 위믹스 단일 staking 공지를 했죠. 위믹스 트윗에서. 이때 뭐라고 말을 했습니까? airdrop과 같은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을 했거든요. 즉 위믹스 단일 staking은 위믹스의 개수를 늘려줌과 동시에 앞으로 출시될 게임 토큰들을 airdrop을 해줍니다. 실제로 라이즈 오브 스타즈의 실더리움, 그리고 액션 스퀘어의 액투코 등이 airdrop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위믹스 staking의 그 이율에도 집중을 해야 되지만은 위믹스 staking을 통한 airdrop, 부가적인 게임 토큰을 airdrop 받는 것까지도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클레바입니다. 만약에 위믹스 단일 staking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들지 않게 나온다, 그러면 우리는 또 다른 대안이 있어요. 바로 클레바 프로토콜입니다. 자, 클레바는 위메이드에서 만들어낸 DeFi 토큰이죠. DeFi 플랫폼입니다. 우리가 위믹스를 여기다가 예치시키게 되면은, lending 시키게 되면은 그에 대한 대가로 아이비 위믹스를 돌려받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비 위믹스를 다시 staking하게 되면은 우리는 클레바를 얻을 수 있어요. 어, 클레바를 또 얻을 수 있습니다. staking을 통해서.
그리고 그렇게 얻은 클레바를 다시 lending 시키게 되면은 알비 클레바를 받을 수 있어요. 즉 위믹스라는 코인은 위믹스 단일 staking이란 호재만 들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이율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율이 어떻게 나올지 모를 뿐더러 이율에다가 앞으로 나오게 될 게임 토큰도 airdrop 해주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단일 staking에 대한 보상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클레바라는 대안이 여전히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율이 낮을 것 같다라는 기분 때문에 위믹스를 뭐 좀 안 좋게 본다, 이거는 좀 시기상조인 것 같고, 앞으로 위믹스의 플랫폼적인 면모를 바라보고 투자를 하신 분들이라면은 여전히 달라질 것은 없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구였습니다. 제 영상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내일 열 시 반 이후에 이 위믹스 스테이킹 열리기 전에 제가 라방을 켤 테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같이 뭐 할 수 있는 분들은 그렇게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staking을. 자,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오늘도 푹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잘 자요.